선언합니다. 국정감사에 들어가기 강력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의.
있으며 노선 입찰제를 기반으로 하는 경기도 공공.
시종일관 여유로우시고 또 당당한 모습 역시 소문대로 이재명 지사답습니다.
<laughs> 그래서 감사합니다. 네. 다 지원받는 거 아니냐? 그래서 모든 사무가 국가에서 네, 네, 네,
저는 초선 의원입니다마는 뭐 국정감사가 당연히 처음입니다.
네,
그런데 우리 지사님이 대국회에 대한 뭐 여유로움은 좋습니다마는 며칠 전에 뭐 무죄 받으셔서 그런지 거침이 없으시고 굉장히 도전적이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네. 근데 의원님 이거는 경기도의 예산 규모, 그다음에 경기도의 공무원 수 이런 걸 비교해서 다른 지역하고 비교를 해주셔야지.
단순하게 예산 규모라든지 공무원 수, 인구 비례로만 따질 수는 없습니다.
네, 네.
재정 세목별로 다르기 때문에 단순하게 예산 비율로 홍보 예산을 따지는 것도 저는 적정하지 않다고 봅니다.
총액 예산에서 과거에 0.6%였는데 그게 0.6% 유지되면 자연 증가분을 봐야죠.
자, 지사님,
홍보 예산을 묶어놓고 다른 예산만 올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홍보 예산에 대해서 야당 의원 지적에 일배 수준의 조작과 선동, 이러니 국민의 짐, 그런 말씀하셨죠?
네. <laughs> 네. 제가 짐이라고 한 게 아니라 짐이라는 조롱을 듣는 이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잘 하셨습니까? 그런 말씀 하셨죠?
그러면요.
국정감사에서 묻는데 예, 그렇게 대답하고 싶습니까?
무슨 말, 질문의 취지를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이재명 지사님의 그 발언에 대해서 대국회에 대한 또 국회의원에 대한 그 태도에 대해서 하실 말씀 없습니까?
네. 저는 그 생각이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예를 들면 예산을 비판하려면
너무 정치적이라고 보지 않습니까?
<laughs> 제가 그 두 배를 썼다 이런 표현,
제1야당의 당명의 국민의 짐이 뭡니까?
아니 그런 얘기를 들을 정도로 하시면 안 된다 이런 충고를 드린 거예요.
지사님이 국회에 충고를 할 수준이 됩니까? 그 위치가 됩니까?
제가 수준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국민의 한 사람이어서요 충분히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당에 대해서 예의를 지켜야 됩니다.
그러면 박수영 의원님은 왜 예의를 안 지키십니까?
그 박수영 의원이고 개인 의원이고 제1야당에 대한 예의를 지키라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충분히 지켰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의 짐이라고 표현하는 게 그게 예의를 지킨 겁니까?
아니 그런 얘기를 들을 수 있으니 조심하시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아니, 그런 궤변을 계속 늘어놓을 겁니까?
저는 궤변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큰 일을 하실 분이고 큰 뜻을 가지신 분이라면은 전체 국민을 생각하고 자기가 소속되는 특정 정당이나 특정인들만 지사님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6년보다 2020년에 예산이 단순 비교로 보면 2배로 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건 남경필 지사가 올리신 겁니다. 틀린 게 아니잖아요.
그렇게 표현하셔야지 당명을 가지고 국민의 짐이라고 그런 표현을 쓸 수 있습니까?
국민의 짐 진짜 안 되기를 바랍니다.
지사님 참 대단하시네. 예?
또 우리 그 양당의 그 간사님께서 조금 전에 그 말씀을 하셨는데 그 당명을 가지고 우리 그 지사님께서 한 번도 아니고 뭐 두 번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하는 거는 조금 그렇다고 얘기에 대해서 유감을 좀 표명해 주기를 좀 원하고 있습니다. 그 원활한 오후에 감사 진행을 위해서 우리 그 지사님께서 조금 말씀을 해주시죠.
네. 네. 그 사과는 마음에 있어서 하는 것이고요.
자, 우리 지사님 말씀하시죠.
네. 네.
예.
여하튼 그 저의 말씀은 그러지 않기를 바란다라는 뭐 선의에서 드렸던 말씀 한번 드리고, 다만 그게 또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다를 수도 있고 또 상처받을 수 있는 점들을 제가 인정하고요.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8분의 경기도 출신 그 의원님들이 자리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그 경기도 과거도 되돌아봐야 되지만 그 우리 경기도 미래를 위해서 큰 힘이 되어주실 분들.